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 오늘 스마트 중독분들을 위해서 표현을 해봤어요.
<laughs>
어떠세요?
저처럼 목 아프신 분들 있었나요? 많으셨을 것 같은데.
아니, 저처럼 다크서클이라도.
<laughs> 아, 오늘 할로윈 아니고요.
<laughs> 할로윈 아닙니다. <laughs>
핸드폰 너무 많이 해가지고 목이 좀 나갔어요.
네, 너무 즐거워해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저희가 이제 스마트폰 중독 테스트하는 게 있더라고요.
여러분은 과연 스마트폰 중독이 얼마큼 되어 있을까요? 저희가 테스트를 통해서 한번 알려드릴게요.
되어 있는지, 네.
여러분 몇 개인가요?
9개가 제일 많아요.
저도 6개. 아, 오, 9개가 생각보다 많나요?
8개, 8개, 6개가 지금 제일 적은데요?
8개? 저 그러면 그나마 적나봐요.
3개까지가 정상이래요. 그 다음에 7개까지는 중독 초기.
아, 장난. 저 중독 초기.
네.
6개.
그 다음에 8개에서 10개는 심각한 중독이래요.
아, 9개 있었던 분들 많던데?
여기 심각한 분들 많으셨는데?
8개도 많고, 9개도 많고.
네. 심각한 분들이 진짜 많았는데.
아.
그래서 저희가 준비한 게스트분이 있어요. 시청해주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그 중에서 한 분을 저희가 모셔가지고 한번 평소에 어떤 자세로 계시는지 실시간으로 한번 소통해보고자.
좋아요.
혹시 들어오셨나요, 채연님?
어머, 안녕하세요.
채연님, 안녕하세요.
네.
자기소개 한 번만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네, 저는 뷰티 성수점 오래 다니고 있는 스마트폰 초기 중독자.
<laughs> 아,
<laughs>
네, 이채린입니다.
초기시여서 더 예쁘구나.
반갑습니다. 평상시에 하던 자세 좀 취해주시겠어요?
편할 때요? 근데 거의 앉아있을 때 다 이러지 않나요?
아, 그러면 이렇게 있으면 혹시 어디가 제일 많이 불편하세요? 네.
일단 어쩔 수 없이 승모랑 그리고 심하면은 목이랑 등까지도 아픈 것 같아요.
네. 아플 때 어떻게 방법을 바꾸세요?
오래 있어요. 일단 아프면은 스트레칭하고
네.
위뷰티 가요.
<laughs> 아, 제일 쉬운 방법이었네.
진짜. 아, 근데 진짜 가요. 위뷰티를 가야 되는 <laughs> 그런 아픔의 정도가 올 때가 있어가지고.
<laughs>
그럴 때 이제 연락을 드려서 조금 도움을 청하는 편이죠. 물론 운동 후에 많이 편해지긴 했지만 그 편안한 걸 떠나서 안 되는 것들이 있어서 운동으로도 안 되는 그런 거를 이제 위뷰티를 가는 거죠.
네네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꿀팁은 스트레칭 꼭 해주셔야 해요.
하나만 알려주세요.
좋아요.
아, 스트레칭.
네. 채린님처럼 여기가 이렇게 쏙 꺼지신 분들 있죠?
네, 이렇게.
네, 그러니까 목에 힘 들어가죠.
네.
그래서 이걸 내려도 여기가 쏙 꺼져 보이시잖아요. 여기가 길어 보이지 않고.
오! 네.
그러한 분들은 이런 스트레칭 하면 안 돼요.
그럼 어떤 스트레칭?
왜요? 저 그거 맨날 하는데?
그쵸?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나 이거 맨날 하는데?
이러면 안 땡겨. 여기가.
여기만.
여기여야 돼. 시작점. 거기서 목 돌려보세요. 그쵸? 넘기자마자 당기죠?
네.
여기 잡으면 여기가 스트레칭 되는 거예요.
아, 맨날 여기 했는데?
그래서 그냥 고개가 떨궈지는 거지 여기가 늘어나진 않아요. 여기를 잡고 해야 돼요.
오, 완전, 완전 꿀팁이에요. 근데 왜 이거 이제 알려주시는 거예요?
위뷰티 오시라고.
아, 그런 거예요?
<laughs> 그리고 여기도 여기를 잡고 뭐 이렇게 뒤로 하면 진짜 많이 당겨요.
오, 여기도 다 늘어나.
네, 이렇게 맞아요. 그다음에 여기 쇄골 시작점에 대고 이렇게 하면 이중턱 사라질 수 있어요. 괄사로 풀어주는 것도 좋은데 이렇게 한번 이완을 시켜주면 주변 근들도 같이 움직여서 더 좋거든요. 그래서 더 슬림하게 이렇게 착 붙게 해주니까 좀 많이 늘려주시는 게 진짜 좋아요. 그래서 스트레칭을 하는 이유거든요.
오, 너무 시원해.
네.
이중턱도 예뻐지고, 목선도 예뻐지고.
맞아요. 목선도 예뻐지고 승모도 예뻐지고. 아, 이렇게 하고 더 좋은 건 눈동자도 위로 하시면 제일 좋고요. 혓바닥도 입천장으로 올리시면 더 좋아요. 그 다음에 여기를 잡고 하면 할수록 좀 더 밑에 가슴 쪽에 잡고도 스트레칭 하면 할수록 더 달라요.
오.
그죠? 목 안에서 막 당기죠? 네. 이렇게 하면 목에 쌓여있던 림프들이 다 빠져나가서 목이 진짜 예뻐요.
네.
그래서 스마트폰 지금 하고 계시는 분들 따라하고 계시죠?
따라해야 돼.
<laughs> 그래서 원래 휴대폰도 이렇게 했을 때 이렇게가 아니라 여기가 내려가야 된대요.
따라하세요. 그러니까.
뭐.
여기, 몸.
아,
네.
오.
왜냐면 이렇게 버티니까 굽은 등이 되는 거죠.
네?
여기서 버텨주니까. 그럼
그러면 휴대폰만 이렇게 봐도 거북목이 조금 개선이 되나요?
개선이 되고요. 이렇게 되고 있으면 숨 쉬는 호흡통도 달라지기 때문에 훨씬 더 여러모로 다 도움이 되는 거죠.
아니면 스마트폰.
소화도 좋아질 수 있고 얼굴도 예뻐질 수 있고 그 다음에 내가 관절이나 두통도 없어질 수 있고.
결국 자세 유지와 스트레칭밖에 없다.
임신은. 그러니까 하는 행위는 하되 이걸 못 바꾸니 이걸 대처할 수 있는 걸 꼭 했으면 좋겠다.
아, 알겠습니다.
네. 그러면 끝으로 위뷰티에 대해서 한마디 해주고 가실까요?
아, 네. 벌써 2년 가까이 다닌 것 같아요. 받고 갈 때마다 선생님들한테 꿀팁을 조금씩 하나씩 <laughs> 꼭 챙겨가세요. <laughs> 저는 꿀팁 챙겨와서 집에서 할 수 있는 것들도 많아서 그거를 하다가 갔을 때랑 안 하고 갔을 때 선생님이 알아보시더라고요. 제가 늘 하는 말이지만 위뷰티는 사랑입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너무 감사합니다.
오늘 출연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세요. 네, 여러분 위뷰티 꼭 가세요.
와.
감사합니다. 오늘 방송 어떠셨나요? 저희 분장부터 좀 놀라셨을 것 같아 차제에 말씀을 드리지만 저희 너무 즐거웠답니다.
맞아요. 여러분 너무 좋았어요.
<laughs> 네.
그러면 오늘도 방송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꾹꾹 눌러주세요.
네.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꾹꾹 눌러주세요.
여러분 안녕. 바른 사랑 핸드폰 하세요.
바이바이.